추수감사절 설교를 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무슨 설교를 하려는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감사하자는 내용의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추수감사절인데 무슨 다른 내용의 설교를 할 수가 없지요. 언제까지 한국교회가 추수감사절의 절기를 지킬지는 알 수 없지만 추수라는 것은 점점 더 우리와 상관이 없는 것이 돼갑니다. 우리는 농사를 지지 않은 것뿐만이 아니고 추수라는 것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또 일 년에 한 번씩 감사를 몰아서 하는 것도 어폐가 있습니다. 농촌이라면 추수철에 감사를 하겠지만 도시인들이 왜 그 전통을 따라야 되는지, 그리고 요즘은 가을만 추수를 하는 것이 아니고 비닐하우스 농사를 짓기 때문에 연중 내내 수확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될 이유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사실은 괴로운 일입니다. 쌀독에 바닥을 긁는 식으로 감사의 이유를 찾아야 된다면 그것은 억지로 감사를 하는 것이지 우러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이유를 찾는 것이 빈 독의 바닥을 긁는 것과 같이 돼서야 되겠습니까? 마음의 괴로움을 더할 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성경에서 예수님의 감사하신 사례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경우에 감사를 하셨느냐? 참고로 예수님은 식사하시기 전에는 감사기도를 드리지 않고 축복을 하셨습니다. 오병이어를 가지셨을 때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식사기도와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축복이라는 것이 세월을 지나면서 오늘날의 식사기도로 변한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감사하신 두 가지 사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라고 기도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하신 기도는 파격적인 기도입니다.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하면 겟세마네 기도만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나 예수님은 항상 그런 식으로 기도하신 것이 아니에요. 겟세마네 기도는 헌신의 기도입니다. 헌신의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도 항상 그런 식으로 기도하지 않으시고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처럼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은 백 퍼센트 타율입니다. 백이면 백, 하나님이 예수님이 기도를 들으실 줄을 믿으셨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실 줄을 믿는다는 말이에요. 이것은 예외가 아니고 기본입니다. 들으시는 것이 이상한 게 아니고 안 들으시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실감하지 못하는 이유는 마음을 괴롭히는 한두 가지 문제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일 마음에 걸리는 한두 가지 염려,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한두 가지 문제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줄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염려하는 한두 가지 이외에 다른 것들을 널리 바라보면 의외로 많은 기도가 이미 응답됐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내가 가장 급하게 생각하는 한두 가지가 아직 응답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머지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딸이 아직 시집을 못 갔지만 적어도 내 딸이 마음이 평안하고 건강한 것, 거기에 대해서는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고, 내 아이가 좋은 학교에 아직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아이의 마음이 밝고 건강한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믿은 것뿐만이 아니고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감사의 사례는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같이 읽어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옳소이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옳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감사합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옳습니다 라고 인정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이 옳습니다 라는 말이 따라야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쉽게 감사하지 못하는지 이유를 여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납득하지 못합니다. 납득하지 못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싫어하고 반대하고 저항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감사는 예절이 아니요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신앙은 하나님과의 불편한 동거와도 같습니다. 저의 예민한 부분을 건드리지 마시오. 나도 내 불평을 아뢰지 않겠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하나님에게만 예민한 것이 아니고 주위 모든 사람에게 예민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 부분에 대하여 함부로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마치 미혼 여성 앞에서 결혼에 대한 얘기를 꺼내지 못하는 것처럼, 마치 재수생 엄마 앞에서 대학 얘기를 꺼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민하게 여깁니다. 침묵합니다. 그러나 침묵은 감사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롭다라고 할 때 의롭다는 말은 옳다는 뜻입니다. 영어로 righteous라는 말의 어원은 라이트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말은 하나님이 도덕적으로 선하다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이 옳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행사, 하나님의 선택이 옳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옳다는 고백은 거저되는 게 아니고 많은 고민과 번민을 수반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많은 고민을 하셨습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 절부터 보면 예수님이 당신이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이 회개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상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베푸신 고을들이 회개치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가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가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가버나움이 어디입니까? 갈릴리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에 대하여 예수님이 섭섭한 마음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벳새다야, 고라신아, 가버나움아, 내가 너희 가운데 행하였던 이적을 소돔성에서 행하였다면 소돔은 벌써 베옷을 입고 회개하였으리라. 그러므로 심판날에 소돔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우시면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뜻한 효과를 얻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열심히 사역을 하셨는데 목적을 이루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런 와중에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란 이스라엘 선민을 뜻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린아이들이란 이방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선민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았지만 장차 이방인들이 기쁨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믿게 될 것을 내다보시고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라고 고백하신 것입니다. 비록 바랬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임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많은 고민을 수반합니다. 우리 평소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하여, 우리의 평소의 기대대로 일이 풀리지 않는 것에 대하여 우리 모두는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할 때가 옵니다. 하나님의 뜻은 누가 나에게 주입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 부분이, 만일 누가 사도 바울에게 당신의 육신의 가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했다면 사도 바울은 반발했을 것입니다. 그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뭔데 나보고 내 육신의 가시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느냐? 당신은 내 육신의 가시를 겪어본 적이 있느냐? 겪어보지도 못했으면서 뭐라고 함부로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 저렇다 말하느냐라고 반발했을 것입니다. 그건 정당한 지적입니다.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는 있지만 남의 사정에 대하여 함부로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느니 저렇다느니 말할 수 있, 있는 권리가 없습니다. 그건 당사자가 스스로 깨달아야 될 부분이에요. 당사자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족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 전에는 어느 누구도 그것을 주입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도 스스로 깨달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자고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육신의 가시를 준 것이구나. 아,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에게 족하다라고 말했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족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각 사람이 깨달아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각 사람이 겪어보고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자신의 믿음으로 아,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깨달아야 되는 몫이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설교자인 바울도 그것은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겨놓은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감사는 예절의 차원이 아니에요. 우리가 서양의 문화에 대하여 부러워하는 것이 그들의 소위 신사적 전통이 아닙니까? Thank you, excuse me, pardon me 이렇게 말하는 것이 그들의 몸에 배어있는 것을 우리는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예절로서 thank you, excuse me 이렇게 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누가 내게 친절을 베풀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건 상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예절의 차원이 아니고 믿음의 차원입니다. 아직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일이 풀리지 않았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건 믿음을 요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생이었을 때 제일 친한 친구가 동시에 라이벌이었습니다. 우리는 공부뿐만이 아니고 상식을 축적하는 일에도 서로 경쟁을 했습니다. 하루는 비행기 동체의 재료가 무엇이냐를 놓고 내기를 걸었습니다. 저는 알루미늄이라고 주장을 하고 그 친구는 두랄루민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는 심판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 가서 여쭤봤습니다. 선생님, 비행기 동체를 뭘로 만듭니까? 그랬더니 선생님이 난처한 표정을 지으시다가 알루미늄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긴 거지. 그래서 내기한 대로 친구의 이마에다가 알밤을 때려주었는데 그러나 사실은 둘 다 옳은 것입니다. 두랄루민은 알루미늄의 한 종류입니다. 다만 선생님이 그 사실을 모르셨기 때문에 제가 옳은 것으로 판정이 난 것이지 사실은 제 친구가 더 자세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그걸 생각하면 민망하게 생각하고 제가 사기를 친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면 그 알밤 때린 것을 돌려받아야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인간은 옳은 것 같을 때도 틀립니다. 인간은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술수와 수완을 동원합니다. 때로는 거짓을 동원해서라도 자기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모순입니까? 거짓을 동원하는 것이 어떻게 옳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옳음으로 가장한 거짓이 많아요. 신문에 나오는 대부분의 기사들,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지만 비판을 받는 사람도 틀리고 비판을 하는 사람도 틀립니다. 다 옳지 않습니다. 다만 모두가 틀렸다고 말하면 국민이 혼동에 빠질 것이기 때문에 한쪽이 옳은 것처럼 믿어주는 것뿐입니다. 세상에는 이처럼 옳음으로 가장한 거짓이 많아요. 우리가 회개한다는 말은 우리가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제가 옳다고 주장을 했지만 틀렸습니다. 저의 옳음도 겉으로만 옳은 척하는 것이지 저는 틀렸습니다. 그것이 진짜 회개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나아가서 하나님이 옳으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틀렸지만 하나님이 옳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말은 우리의 옳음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옳음을 의지한다는 말이, 이것이 진짜 믿음이, 이것이 구원하는 믿음이고 우리를 의롭다 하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풍랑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풍랑은 곧 그칠 것입니다. 지금은 믿음으로 감사를 하지만 풍랑이 그치게 되면 진심으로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